이 자산관리라는 요 영역이, 자산관리사라는 것이 제가 1기 때, 그때 초창기 때만 해도 뭐였냐면 어떤 이게 실체가 없다 보니까, 그러니까 자산관리를 실제로 뭐 하는 어떤 모델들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교양 삼아서 좀 따두면 좋겠다, 그런 취지로 오신 분들이 많으셨어요, 사실은. 그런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은 그 당시에도 사실은 앞으로 이제 부동산 자산관리 시대가 열릴 거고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, 역시 지금 이렇게 반추해 보면 그 시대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. 네. 그래서 야, 그게 참 초창기 때만 해도 과연 뭐 이런 것이 될까 했는데 이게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런 선상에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하시는 거는 굉장히 잘 결정하셔서 하시는 거 아닌가. 그래서 뭐 여기 오신 분 중에는 뭐 중개 현장에 계신 분도 계실 거고, 또 뭐 기타 자산관리 아니면 금융권, 뭐 건설 뭐 등등 다양하시겠죠. 근데 어쨌든 지금의 자산관리를 봤을 때는 그냥 자산관리를 알아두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산관리 시대가 됐어요. 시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자산관리 시대가 이게 정부 주도형으로 지금 되고 있죠. 정부 주도형으로. 정부 주도형으로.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여러분 알다시피 뭐죠? 주택임대관리요. 그죠? 주택임대관리. 자, 주택임대관리가 정부 주도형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주택임대관리회사라는 등록제도가 2012년도인가 13년도에 만들어졌어요. 대략 한 지금 한 150개 넘은 겁니다. 그 업체들이. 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많은 또 대기업들도 뛰어들었고 지금. 그렇죠? 그럼 뭐 일본계 합작법인, 요즘 뭐 일본이 뭐 난립니다만 해서 뭐 네오팰리스라든가 KTNG라든가 아니면 뭐 삼성은 이제 S1에서 합니다. S1이라든가 뭐 그다음에 제가 이제 이런 자산관리사 교육도 하지만은 기업 부동산 자산관리 교육도 하거든요, 제가. 근데 가보면은 요즘엔 트렌드가 뭐냐면, 옛날에는 그 일반 뭐 부동산 관련 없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총무과나 관제부에서 그 업무를 했었는데, 요즘은 아예 부동산 사업부를 따로 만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요즘은 이제 오너들도 일반 기업들도 부동산 자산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이게. 그런 선상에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하시는 거는 이거는 뭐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해야 된다. 이런 시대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우리 매경 자산관리사의 뭐 시험 과목도 매력이 좀 있었을 거고, 이게 좀 다양하게 좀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거다라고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럼 이 자격증을 따면 뭐 이거만 따기만 하면 뭐 이게 자산관리 뭐 전문가 되냐? 아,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, 이거. 그냥 뭐 강의 한번 듣고 시험 봐가지고 합격하면 그것이 아니라 뭐 자격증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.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그렇고 주택관리사도 그렇고 우리 부동산 관련 자격증들이 이제 몇 개 있는데 자격증이라는 것은 최소한의 이제 이런 인증을 해주는 거죠, 여러분. 그렇죠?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 강의 들으시면서 뭐 상가도 들으시고 뭐 빌딩 아직 안 들으셨죠? 들으셨나요? 빌딩 자산관리, 뭐 빌딩, 뭐 재건축 재개발, 경매 자산관리 뭐 등등등 나눠지는데 그 듣다 보면 아, 나는 저 분야로 내가 좀 이렇게 좀 가봐야겠다. 어떤 그런 동기부여가 사실은 이 과정 동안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리고 그걸 찾아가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죠. 뭐 여기서 뭐 몇 달 배웠다고 해서 갑자기 뭐 막 이건 아니거든요, 사실은. 다만 최소한의 이건 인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모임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이제 각자 이제 또 드는 느낌도 틀리고 또 방향도 틀리기 때문에. 근데 어차피 공통점 부동산이니까 서로 이렇게 대화도 나눠보고 하면은 또 하나의 이제 그런 방향 설정하는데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그런데 어쨌든 지금 실체적으로 정부가 주택임대관리 사업을 갖다가 주도하고 있고 여기 기업들도 많이 뛰어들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요즘은 자산관리가 뭐 개인 부동산 자산관리뿐만 아니라 기업의 자산관리까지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장이 넓어지면 넓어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럼 그런 선상에서 오늘 배우는 세무는 뭐 필수 불가결한 거죠. 따라갈 수밖에 없다. 근데 문제는 이 세무 쪽이 여러분 알다시피 어떻습니까? 복잡하죠. 네, 복잡하고 그다음에 좀 여러분들이 필요는 하지만 아, 머리 아프다. 네, 실제 그러냐? 실제 그렇습니다. 실제 머리 아파요. 네. 하지만 어쨌든 뭐 모르고서는 안 된다. 다만 문제는 뭐냐면 제가 오늘 또 다음 주 알려드린 이 내용이 내년이면 또 바뀌어요. 이게 문제야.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하면은 또 내년에 또 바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세무 쪽은 여러분들이 그냥 시간 되는 범위 내에서 이 과정 수료하셨어도 또 내년에 또 기회가 되시면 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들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상담문의 1544-5584, 1544-5584.